그래서 이게 맞아. 저리 되면 팀 분위기가 좀
5천 9천.
5코 했다가 5천 했다가 넘버 2 했다가 뭐.
부산대사도 호가 많다 이 사람아. 백화도 인사고.
와, 다리 근육 봐라, 와.
아니 저 아니 있잖아, 그 쓸데없는 근육
부딪히면 아프다.
내가 저놈을 헤딩할
있잖아.
아, 여기 근육이 차야 되는데 맞지?
때 이래야 되는데
그렇지, 그렇지.
<laughs>
이 망 필요 없다. 이 가운데만 있다 해야지.
꼭 이제 생각하라. 에이 이거 그거 씨. 그건 이 사람은 정원이요. 저금이라 그는 이 사람은 저금을 네가 내가
본다. 요즘 동행이가 맨날 안에 올라오네.
거기에 내가 저금을 대덕치나 한 사람이라.
니들로.
몇 억이나 얘?
그래 못 찾아와 그는 여도 그는
뭘 매듭 했다고요?
코도 있네. 자주 자주 풀어주시고.
아니, 지금을 몇 억이나 했다는 줄 알았네.
네 저금
나는 통장에 마이너스인데 잔고가.
의자 사고 뭐 타워 사고 코 풀고
뭐고?
아니, 진짜 봐라. 형님 공 안 차고 맨날 단판 나니까.
뛰라.
그만합시다.
용 안 뛰라고 더라 저 이제부터 서가가
아니 형님 표정 똑바로 해야지, 형님.
이 새끼들 써가지고.
새끼잖아.
예?
때리라.
아니
때리고 그러면 내 때리면 되겠네.
형님, 저 어디고 아니 산에서 돌을 닦은 사람이 욕을 하지 사람 때리지.
공기라 있네 장도 아닙니까? 그러니까 돌을
이거 뭐
이게 또 뭐야 이거는?
돌을 닦은 게 아니라 돌을 닦은 거 아니에요, 혹시?
형님, 예?
<laughs>
누가 무슨입니까?
아니 와가 사람 때리지 형님.
보이차 한잔 하이소.
보이차 한잔 줘야 먹지.
어디 나왔습니다. 공자야.
아니 형님 좀 가서 좀 따라주이소 가서
그래.
손님이 오늘 그 산에 도 닦아 탔더만 어디서?
형님.
너가 어차피도 너가 무슨입니까?
저거 좀 틀리다.
있는가?
진행이 빨라.
이거 수비가 좀 그렇네. 앞에는, 이 앞에 두 게임은 빵빵했다. 수비들도 다. 요령이 좀 생겨가지고, 이제 공격하면 뒤로 빡 돌리고,
아,
압박하면 빡 뒤로 돌리고, 빡빡하더라.
저기. 아이, 보고 줘야지. 이쪽으로 가면 되지.
오, 현재!
이야, 현재.
어!
<laughs> 저기 끝이다.
현재가 순간 스피드는 한 3초 정도 빠르네, 뭔가.
그렇지. 근데 그 뒤에가 이제 문제지.
3초 이상 안 가네.
한 명 줬다. 정빈이가 서울작해가 한 병 줘서 이 사람아 보차로.
5,000원에. 이야.
야, 형님, 얼마짜리입니까? 한 3만원짜리 아닙니까?
사만. 아이 보자 니요. 근데 흥미컵에 여자차도
예. 한 잔 얼마인데? 예, 예.
한 잔 딸 뭐 1,500원, 2,000원이지.
한 잔은 1,500원.
그거 간다 이 사람 태산 타오에 차에
예. 예, 차면은 그러면, 예. 그게 얼마냐고 그래. <laughs> 자꾸 뭐 따라하자고 하면 이게.
한 명에 그만
알았어, 5만원, 5만원 잡자.
예?
대본 배사가 그만
예, 예, 한 3만 원.
5만원.
오로부터
아.
5로부터 5만원.
그렇지 그래.
아, 그래, 4인당! 4인당이 그 이야기 있어, 4인당.
그러고 타임당이 좋나 이도가 좋나
4인당 이야기.
아니,
4인당.
불고기가 좋나 해도
내가 타임당 하니까는, 아, 니는 그래서 안 되냐 그랬는데, 뭐 때문에 근데 안 되는 겐데, 예.
곰곰이 생각을 해봐라 이 사람은.
하얀 수표.
곰다리가 백갱고 곰다리가
예.
아,
공짜리가.
곰곰이 생각을 해.
저기 몇 개냐고.
공이.
하두를 준다 아이가.
아, 이게 몇 개냐고.
하두를 준다 아이가.
아이고, 또 시작이 된 게 또.
곰다리가 백갱고
형님, 뒤에서 맨날, 내가 그랬지. 맨날 뒤에서 꼴등한 사람이 좀.
5등 동대전은 3등 꽁등 한번 내 안 해봤다 내.
<laughs> 예, 저는 꼴등했습니다, 형님. 예, 예.
와 힘들더라 꽁등하기. 55명인데
54.
형님, 내는 맨날 뒤에서 꼴등하고, 봉원 형이 큰 링에도 맨날 35등하고 이랬어요.
엉망이 생기를 봐라. 다이바 좋겠는가 이거. 아이고 씨.
형님, 저번에 봉호가 형님 큰링 걸려가지고 전교 5등 했어.
5등 조항마
<laughs> 아니, 그래가지고 교무실 끌려가가지고 막 욕도 존나 뭐지.
조항마
니가 새끼, 니가 전교 5등이냐고.
아는가 봐. 봉 원하는 거
그거 니 모르나? 어? 그래도 어떻게 적당히 해야지, 뭐도.
워낙에 이 새끼들은 다 아이가. 봉우 상담.
반만 보고 반도 아니지. 한 3분의 1만 보고 뺏기지.
어.
오이
<laughs>
그때 누구지?
내 친구는
누구?
누구 셈이 그 배우고 있겠나?
예. 어.
아이고, 지금 선생하고 있는 사람 걸 보고 뺏기가.
맞다. 어.
씨.
내 친구는 근데 탑인데
그래가지고 맨날 성쌤이 맨날 만나면은, 봉호군은 좀 적당히 좀 뺏겨야지. 전부 다 뺏기 못 자냐고 하더라.
내 친구는 막 근데 다른 사람들 더 잘해비다. 근데
근데 문제 하나. 성쌤보다 봉호가 더 잘했겠어요. <laughs> 그렇게.
그래 뭐?
아니, 겐토 때릴 것까지만 잡히는 것 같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씨.
어이씨, 나도 가.
와, 형님.
얘기하지 그러면.
아니, 근데, 형님, 형님 이쁘다, 진짜.
아, 나는 본 적이 없다. 나는 건의 한 적이 없다. 얘기하지.
응?
저 장단지 봐라. 한 미터 바로 맞추는 게 지금.
아프다, 지금.
오노노, 아니, 오노. 아니, 형님 힘을 못해.
그거 존나 말해야지.
세 명이 어디 있습니까?
지금 급해, 저게. 누나, 어디고, 기공 옆에 아파트, 어디고.
그 새로 생긴, 그, 진주, 아, 그, 새 아파트, 아니, 진주에서요?
응. 어.
아, 그래요? 어디 학교 선생님인데?
혹시, 그, 어디더나? 뭐, 어.
아, 진주 있어요?
맨날 한 번씩 보거든.
어.
그리고 저,
닮아볼까?
예?
밖에서.
닮아볼까?
응?
자주 안 보면, 우리 같은 경우는,
아이 기대 더.
어허.
밖에서 보면 모르겠구만.
안 편하다 여기.
아, 알지?
나이 다인데, 이게.
니는 알던데.
아니 그래.
아니, 밖에서 보면, 어디
아니다.
어.
싹 지나가면은, 보기 힘들지.
어허.
얼굴 구분하지. 나도 쌤 가물가물한데, 지금. 아, 별로 안 본게, 가물가물한데.
중학교 때 보고 안 봤지? 우리 그 3월 1일 그거는 뭐, 안 풀리나?
안 될까?
안 되나?
올해 지나갔네, 올해 지나갔고. 내년에 사람 할 수 있는데, 내년에 할 수 있겠나?
니가 회장이지?
그거 하려고 돈 많이 모아놨는데, 우리. 예. 하려고, 원래 돈이 하나도 없었거든, 우리. 아니, 우리 이제 동창회 돈은 있는데, 동창회 안 들어온 사람이 너무 많아. 그래가지고,
너는 대충 한 몇 명이고?
없어, 거의. 아니, 몇 명이 아니라, 그러니까는, 뭐라 그러지? 정기적으로 오는 사람 별로 없어. 근데 뭐, 우리 모이고 뭐 하는 사람 있긴 있는데, 정기적으로 그게 안 되는 게 아니라, 이번에 그래.
자, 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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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윙!
이번에 그걸 하면서 남자들끼리 이야기를 했지.
그래. 그래.
우리 이번에 해가지고, 이번 계기로 해가지고, 모여가지고 싹 정리를 하자.
음. 어허.
이때까지 딱 뭐 없던 걸 하고, 다시 줄거 다 쫄주고, 새로 시작하자.
그렇지.
왜냐면 새로 들어오는 사람들이 부담이 된 게, 부담이 된 게, 기존 있는 사람들 내가 다 돌려줄게.
아, 그렇지. 응. 어허.
다 돌려주고, 새로 하자. 뭐, 들어오는 사람을 얼마 받고 들어오는 이런 게 아니라, 이때까지 못 낸 거 받고 들어오는 게 아니라, 그냥 없던 걸로 해가지고 새로 시작하자.
어허. 새로이?
그러면 좀 부담, 그럼 뭐, 그러면 부담 없잖아, 서로.
그렇지.
그래, 하자. 그래 했는데,
아, 그러면은 많이 들어오겠다.
그래, 내가 그래 했어. 그래, 하자고 했어. 그래 하고, 이번은 우리가 그냥, 우리 지금 마음 맞는 사람끼리 이래가지고, 10만원씩, 10만원씩 부담하자.
어. 그렇지, 그렇지.
그 10만원 뭐, 어찌 보면은 좀 큰 돈이지만, 또 어찌 보면은 뭐 한 잔 안 먹고 뭐 이래 한다 생각하면은, 우리 모임 동창을 위해서 뭐 한다 생각하면은, 또 우리가 3일 동안 주체인데, 10만원씩 하자.
어허. 음, 음.
해가지고, 많이 냈어. 그래갖고, 거의 지금 한, 그것만 해도 한 5, 600 모였어.
오, 많이 모인다.
많이 모였어. 5, 600 모였어.
어.
많이 모았지. 5, 600 모였어. 근데 또 많이 내는 사람은 2, 30만 원 내는 데 있고, 또 잘 나가는 사람은 좀 더 내는 데 있고, 그래가지고, 했지.
어, 그래. 음,
그래 해가지고 이제 준비하고, 씨.
어허.
블랙카드까지 싹 해가지고 이제 수건 맞추고 싹 하려고, 씨.
아, 했는데 드립이지.
대비지. 플래카드 씨, 그걸 헛방 내비고 이미 해놓은 걸 블랙, 그건 어쩔 수 없고.
그래, 그래.
아이고, 씨.
아마 곧 하면은 가자. 아이고, 좋아가지고.
그래, 했지.
그래.
그래. 근데, 만약에 하더라도 크게는 못할 것 같아. 크게 하겠습니까? 그냥 게임하고.
뭐나지. 그렇지.
행 너무 그 희한찬란하게 해피놓은 게 우리는 그래도 좀 부담이 되는 것도 있지만 우리는 어느 정도 좀 합을 맞춰놨기 때문에 괜찮은데 우리 밑으로 없지.
어. 그렇지, 그렇지.
우리 밑에 내가 알기로는 음식이 없을 거야.
아, 맞네.
누가 끼고 갱생이 얘들아 이거.
아, 그래서
걔들 별로 지금 내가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거의 없더라고. <laughs> 내 메고 와가지고.
없어. 없어. 없다니까.
근데 우리는 지금 회원이 좀 너무 많아.
응. 많으면 좋죠.
응?
많으면 좋지.
이는 파란 거.
그건 내가 난 내 동창 회장 나는 아이고 맞아 그만할란다 내가 막 돈 관리도 하기 싫고 막 신경 쓰는 것도 싫고.
난가? 동현아, 동현아. 누구 저 영비 좀 해봐라, 좀.
응.
어?
아니 그래 오늘 영비가 잘못한 건 맞는데 솔직히 우선적으로 문제는 있잖아요.
그렇지, 그래. 근데 자꾸 그리고 저 이유 부문하고 이제 남아서 그러면 되는 자꾸 이제 경기장 안에서 이제 그래 뛰면은 그런 게 많이 다니가.
저번에
일단 영비가 잘못한 거는 맞아요. 근데 맞는데 영비만 꼭 잘못했다는 건 아니에요.
그렇지, 맞아, 그래.
예.
어.
그냥 영비도 이제 쌓여 쌓여 저도 쌓여요.
어허.
쌓인 건 계속 쌓여요 저도.
어허.
그러니까 성격 차이죠. 저는 그냥 쌓이는 걸 그냥 담아두는 거고 영비는 이제 계속 쌓이다 보니까 그냥 터지는 거고.
음, 어허. 어허. 그렇지, 그렇지.
근데 지금 저쪽 팀 저 사람도 저쪽 팀에서 제일 극이라대.
아,
그래도
그런 게 딱 부딪힌 기라 지금.
같은, 아,
아까 와가지고 또 그래도 사과.
응, 사과 하더라 고쳤어.
그래도 이제,
근데 사과해야지. 사과 안 하면 못 잡히고. <laughs> 근데 이제
그러면은, 이제 우리보다는 네가 이제 영빈을 좀 컨트롤 해주고 해야 돼.
왜냐면은 이래 되면 이제 우리야 이
근데 그것도 영비만 컨트롤할 수가 없잖아요.
그러면은,
그냥 예민해 하면은 솔직히 좀 말할 거예요.
어, 어허.
아니 우리는 이렇게 괜찮은데 나만 형님들이 또 연비를 만약에 또 좀 그렇게 봐버리면은 좀 그렇다 이가.
이게 이제, 그렇지, 영빈이도 진짜 입장에서는 조금 서운할 수도 있지.
같은 팀에서. 응 그럼
그러면. 아까 전에 영빈이가.
뭐고 지금 뭔데?
나이스!
야!
이거 수비 잘하네. 이런 수비 한 명 좀 있어야.
이제, 조끼 없나?
우리 쪽도 어디 있어요?
조끼 누구 문구 형이.
자리 있어요.
이런 수비 한 명 좀 있어야 공격할 만나지.
문구 형이! 파란 조끼는 예. 파란 조끼 예.
바로 쫓기는 뭐야? 바로 쫓기는 뭐야?
이거 하세요. 예.
동영이 다 돌려보면서 욕 들어가지고 그 다른 그 사람한테 다 들려주는 거야 이거.
파란색 안 갔어, 형님.
녹화해가지고 저 앉아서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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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욕하더라 해서 하면서.
그러니까 형광색은 그긴데, 태양인데. 아니, 그 태양 색깔이다고, 형님.
아 그러니까 넣어보게.
예. 누가 입게? 우리 색깔.
동영이가 미들 올라가지고 많이 뛴다, 야.
영빈아, 영빈 좀 많이 붙다니.
그러니까요. 이제 느껴져요.
갈수록, 어?
저번 주에 약간 충격을 먹었죠.
앞이
왜?
예?
보이나?
왜?
저번 주에 좀 <laughs> 예, 3대 0으로 발렸잖아요.
그게 뭔다. 아, 발리놓고.
싸우고 이러면 죄송합니다, 형님.
아니, 비나, 내 봐봐라, 내 아까 이게 차 있거든.
죄송해요. 그래서 그거 어필했잖아요.
존나 아프더라고.
그거 어필했잖아요.
그렇지, 그렇지.
많이 했거든요. 회장님한테, 감독님한테.
아, 저 수비 잘하는데.
안 난 수밖에 안 이래야 수면 위로 드러나니까.
아, 저런 수비가 좀 <laughs> 아무도 했었어야.
누가 이제 화 많이 났어요.
그죠.
배도 소리 해서 참아라 참아라 이래서 화 많이 났어요.
<laughs> 그래? 걔한테 또 풀면 된다.
뭐, 심판진한테.
걔한테. 어?
아니, 형님들 말하는 거예요.
아, 형님도 말하는 거예요.
예, 싸우면 문제 해결에 중점을 안 두고 사태 파악을 안 하고
아, 참아라, 참아.
안 하고.
그냥
이제 뭐 형님들이 다 뭐 뜻이 있으니까 좀 있어볼까? 그저, 어이, 헤이, 헤이!
하우스에 날아가지고 와야.
형님 좀 그 경기하는 거 들어가가지고. 형님, 저 다칩니다, 형님, 가가지고. 아, 형님 무슨 뭐 깡패입니까? 근데 와가지고.
배가 다시 먹네. 가만히. 실놈이가 이 사람아.
아,
아직 뿔나집이면 우리는 두개 뿔나비.
하긴.
<laughs>
형님 어디고 할매 어디고 게임 지금 몇 명 있습니까?
그도 자주 자주 풀어주시고 5만 원이 음자의 전쟁이
형님 그거 언제적 영합니까 근데 그거?
해민식이가 해간에
예. 예.
빨리 다이가 그래가
예.
오가 오른발 제비자.
형님 많이
예.
오른쪽 윙.
해무스럽게 잘리는 기지.
아니 자식이
예, 아무데나 해도
왼쪽 윙, 오른쪽 윙.
작다고 이 사람아. 다른 사람은 애 사람 내 집에 회사 걷기 섞이다 나는 이제
오른쪽이 편하지요. 수비 서도 됩니다, 형님. 수비 설 사람 없으면 수비 설게요.
아니, 수비 안 되겠더라.
한 게임 걷기 섞이다.
아, 그래요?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돌아 형님. 뭐하네.
왜 성범님 안 주고?
형님 형님 좀 써줘야지.
사람 많다 많다 해서
안 한다. 이거 고기하고 도구하고 안 하고 되나?
20cm 정도
한 봅시다.
뭐야, 옵사이드야?
날아가야 돼 여기 쫙 달리가.
한 잡아 그래 형님 빨리.
옵사이드 뭐야?
야, 형님
씨, 옵사이드 같네. 씨.
없어요.
추구하고 킥은 좋은데, 예?
이거
형님 이게 저 가운데 게 좀 문제네.
형이
예?
와
왼발이지.
본게 그거 안 쓸 것 같은데 이게.
어서야 될까요 이 사람아. 건강이 선물 자기고
이게 공짜분해.
안 그러다니요. 통각이 크모.
예.
어디 가기요, 이 사람아.
연쟁이
돈도 없는데, 사인도 없는데, 요새 흑전에 도매하노. 5만원 하나, 4만원 하나.
여기도 역전 있어요? 아직도?
옛날에,
진주 역전 역을 옮겨가지고 형님. 진주 역을 옮겨가지고.
아, 형님 많이 가봤는 건데, 형님.
아이고, 가령해.
전주에 유명하다 아닙니까, 형님, 옛날에.
전주는 유명하지.
그 35사 앞에.
가령.
지금도 있어. 진주 있어.
진주에는
맞지?
지금도 해.
아니
거의 한 3만 원 하거든.
35사단.
35사단 말고. 35사단 말고.
당연히, 보석이 니는 어디 사나, 어디 사나.
아니, 부산 그런 데가 더 창원하고 부산이 더
인사이드.
가면,
좋은데 진주까지 원정을 와.
동영상을, 어? 뭐, 그 사다가 속은 사람이 한두 명이야, 이 사람아.
몇 명인데?
한두 명이네.
아니,
그대로 이제,
한두 명이가 물어보잖아.
아니, 그 성함을 대셨어요.
한두 명이가.
사봐, 이 사람아. 동영상, 이거 기잖아.
옆에서 찍어야지, 옆에서.
아니, 사람 새끼 온다.
사람 새끼. <laughs>
아, 형님, 동생 보고 이거, 사람 새끼예요.
무조건 여기다, 무조건 여기다.
이거 뭡니까?
그냥 오는 사람 다 골키퍼 시키면 그러면 안 올라갈 거 아닙니까?
<laughs> 영피 생각 식이네.
오는 사람 다 골키퍼 시키면 우리 팀 안 올라갈 거 아닙니까?
<laughs> 식이네.
근데 자꾸 사람을 큰 행위 시키니까
뭐이고? <laughs> 저 됐다, 저 됐다.
애기 지금, 어지래, 저거.
저 뭐 많이 보시라는데. <laughs>
야, 봐.
온다, 형님, 온다, 빨리 도망가라.
빨리 오라, 진짜. 어지래, 저거.
다 쏟았다, 제가.
어디고, 저거, 참. 어디고 나서 그래.
예.
이봐.
상렬아, 어찌 됐네.
예. 예?
우지 맞고 저리 가버려.
빵 대 빵.
빵대 빵인 것 같다, 그래.
아이, 좀, 새끼야. 좀, 새끼 봐라. 안 보이네.
옆에서 해야 된다니까.
형님, 당연히 니는
니의 사기 안 보이지, 옆에서 해야지.
나는, 어디 사거든, 나는 바로 고마.
그렇지.
나는 바로, 나는 어디 산다 해도 있네, 바로 고마.
형아, 안 해.
우리는.
좋았다. 시도 좋았다.
어디 사는 게 나는, 아이고, 우리는 어디 사 바로 고마.
네, 그거는 그 옛날 때 형님, 그렇죠.
발등에.
자는 기고.
힘이 좋은 게네, 우리는.
네.
아, 왠지 불안하냐.
힘이 좋으면 인사이드가 낫지.
<laughs> 왠지 불안해.
힘이 좋으면 인사이드로 쳐야지.
그렇잖아. 형님, 이리 차면 형님, 이리 차 발목 나가지, 형님.
그렇지 않은 건 힘이 없을 때 세게 치려고 그러는 거고.
안 나가지, 사람은.
야, 축구화도 똑같은 거 신고요.
특수를 받았는데, 이 사람아.
무슨 양말 안 신은 것 같다, 야. <laughs> 살색이 저렇게.
보자. 오케이, 오케이. 얼굴을 보고 해야 된대.
형님, 저는 이 가운데 지금 서가지고 지금 상태고, 형님, 딱.
아, 그래?
더운다, 더운다.
이는 해야 된다. 나서 뭐 있네. 저거 만원 거기 난다니, 이 사람아.
벌써 쫓겨난다, 형님.
나는 안 써도 된다, 이거.
나라 영빈아.
어디 사면 되나?
아, 진짜 형님.
오!
오우, 승원이 오늘
<laughs> 앞에서 타세요. 여기 다, 여기 투두둑, 투두둑 하는데.
겁난다, 겁나.
아니, 무서워.
형님. 에? <laughs>
이게 있어, 이게 있어.
가까워서 되나 있지.
발 딱 해봐, 발을.
아,
아니, 발등.
그런 게네. 근데,
와우. 성빈님.
어디서?
형님, 공이 얼마 안 돼.
때려, 어디로?
<laughs> 누구요?
정확하게.
그렇게 나는 옛날에 도리 사는 거기서 이런 게
창민에서 잡은 볼을 갖다가. 이렇게. 예.
아, 저 진짜.
거기 사잖아. 오케이, 오케이.
제가 투큰을 시켜갖고만 제가, 김코치 제가.
네 돈으로 빨리 사모라, 네 돈으로.
아니, 형님, 걸비한테 지금.
나는 이대 더 그대 다 있잖아.
형님, 앞으로 와 좀 차면 안 됩니까, 형님?
아니마.
형님, 오늘 한번 공합이 있어요, 형님.
저기 오늘 공기 오셨다, 저기 오늘 나한테 저기.
근데 좀, 오래 좀 차는 거 아니가, 지금. 얼마 지났노?
25분에 뭐 이야기하는 것 같은데.
몰라요?
시계 안 같은데. 정확히 뭐지? 이 시간 안 나옵니까?
시간?
어?
그게? 이거, 시간이 어디 있는가 모르겠다.
안 센데 더. 나는 더. 안 센데 더.
이거 35분인데.
안 세, 나는. 어디 사는 게 센데 나는 더.
공이 이마 이거.
35분. 어중간히 깰 건데.
그래. 그거 만들어야 나는.
이마 안 돼. 이마.
맞아요.
그런 게 발목, 어부에 아야.
이마.
아, 예.
그렇지, 예. 딱 이 가운데 딱 세우고, 형님.
아이.
그렇지, 딱 세우고.
안 센다 그래, 이 사람아.
그게 당연히 어떻게 안 달라져, 그래, 이게. 이바랑에 딱 세우고, 예.
빗맞아, 빗맞아.
Battery level is low. The aircraft will go to the home point in 10 seconds.
해야 되겠네.
뭐 욕을 했었노?
더 되고 좀, 아니, 해.
배터리 부족하다고.
Go home.
대화가 되는가 봐, 가고, 형님.
허분캉.